슬래시 사진 등호 수린 인스타그램 걸그룹 2X 멤버로 활동한 수린, 27, 김수린, 22월에 신부가 된다. 8일 스타뉴스 취재 결과 수린은 오는 12월 15일 서울 더 청담 웨딩홀에서 화촉을 밝힐 예정이다. 수린의 예비신랑은 카레이서로 활동했던 동갑내기 현정우, 27, 씨와 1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에 골인하게 됐다. 수린은 최근까지 자신의 SNS 등을 통해 웨딩 촬영 사진을 다수 공개하고 지인들과 bridal shower까지 진행하며 바쁘게 결혼 준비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다. 수린은 SNS를 통해 bridal 사진을 게재하고 행복했던 bridal shower. 행복하게 살게. 여파가 3일이나 갔지만 그래도 좋아. 고마워 친구들아 라고 행복한 소감을 전했고 예비신랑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면서는 부부가 된다는 것은 단순한 것은 아닌 것 같다. 예를 들어 옷에 조금이라도 뭐가 묻었다 쳐도 라고 올리며 결혼에 대한 진지한 생각을 전하기도 했다. 이와 함께 수린은 주위에 직접 청첩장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후 현정우는 8일 스타뉴스와 전화통화를 통해 수린과는 중학교 동창 사이였고 오랫동안 알고만 지냈다. 지난 2017년 중학교 동창 모임에서 다시 만나 가까워졌다며 1년 4개월 정도 진지하게 만나서 결혼에 골인했다 라고 답했다. 수린은 지난 2012년 2X 멤버로 데뷔, 싱글 앨범 The Bell Up과 Ring My Bell, Reboot 등을 발표하며 가수로 활동했다. 2X는 당시 소속사 제이튠캠프가 론칭한 걸그룹으로 엠블랙 여동생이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으며 이후 매니지먼트 담당 외주 회사와의 계약 해지 여파로 해체설까지 나돌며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다. 2X의 가장 마지막 활동은 지난 2016년이다.